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6월 14일 화요일 아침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23장 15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도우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피했던 그 10년 동안에 중간에 한 대략 6년쯤 되는 그 시점에서 벌어진 일들 중에 일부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인생을 살아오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아니 그보다 많이 그렇게 뜻하지 않게 우리 상당 기간 동안 억울한 그런 상황에 내몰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장 우리의 몸과 마음은 너무나 힘들고 또 그렇게 지치게 되어버리죠. 그런데요, 나중에 와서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때 당시에 나를 그렇게 힘들게 했던 그 상황이 나중에 언제 어떻게 해결됐는지 나도 모르게 해결되고 지내온 그런 경험들을 우리는 떠올릴 수 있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들도 분명 다 이런 은혜의 경험들을 한 적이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이 경험들을 떠올리면서 우리는 모두가 공통적으로 떠올리게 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 내 인생을 내가 사는 게 아닌 거구나. 또 어디에선가 나의 힘이 아닌 다른 힘이 나를 도왔구나 라고 하는 그런 깨달음입니다. 네, 이처럼 우리는 우리 각자 각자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맞닥뜨리게 되는 그런 위기와 고난들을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헤쳐나갈 때가 있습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우리 인생 전부가 해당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섭리하지 않으시는 인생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서 다윗의 인생에 주목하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본문이 증거하는 다윗의 삶은 억울한 그러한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충성하고 자신의 장인이자 그 나라 이스라엘의 왕인 사울에게 충성한 대가가 다윗이 기대했던 바와는 반대로 오히려 자신이 계속 그렇게 쫓기며 도망다니는 그런 도망자 신세로 전락한 것이죠.
이후로 다윗은요, 자신이 30살에 유다에서 왕이 되기 전까지 무려 10년이나 되는 그런 10년에 가까운 시간을 도망 다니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 내몰려 있는 바로 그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그게 만약 저라면 저는 아마 그 상황을 견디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의외의 사람을 통해서 다윗에게 위로와 격려를, 또 반대로 의외의 사람들에게 배신과 실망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이 이야기를 전하기 전에 먼저 오늘 본문 앞의 내용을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요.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 땅 그일라를 공격하여서 식량을 약탈했다는 그런 소식을 다윗이 듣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께 여쭙고 또 하나님께 그렇게 응답을 받고 나아가서 그 대승을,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고 그일라 땅을 구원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누군가의 밀고에 의하여서 곧 이 다윗의 위치는 사울에게 노출되었고 서둘러 도망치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도 다윗은 사람에게 소망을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가까이 하는 그러한 신앙의 연습을 몸에 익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인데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세 가지로 구분해 보면요. 첫 번째는 15절에서 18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것은 다윗이 십황무지의 수풀이라고 번역된, 바로 그 수풀이라고 번역된 호레스라고 하는 십황무지 안에 호레스라고 하는 지역으로 도망을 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을 찾아온 요나단을 만나서 요나단에게 위로와 권면을 받고 다윗과 요나단이 서로 언약을 맺는 그런 내용입니다. 두 번째 이어지는 내용은요, 19절에서 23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십사람들이 다윗의 위치를 사울에게 고발하게 되어서 사울이 그들에게 다윗이 숨을 만한 모든 장소를 자신에게 보고하라 라고 하는 그런 지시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24절에서 29절까지 말씀인데요. 다윗이 다시 사울 일행을 피해서 마온 황무지로 피신하고 그곳에서 쫓고 쫓기는 그러한 이 추격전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사울은 이스라엘 땅에 블레셋이 침공해 왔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어쩔 수 없이 다윗을 쫓다가 그 일을 포기하고, 다윗을 쫓는 일을 추격을 포기하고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그러한 내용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이 증거하는 이 다윗의 도망다니는 이런 도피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교훈을 깨닫기 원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바로 보고 또 그분의 뜻을 올바로 이해하여서 자신에게 돌아올 권리를 기꺼이 포기하고 다윗을 위해 자신을 내려놓는 바로 누굽니까? 요나단의 마음을 우리가 교훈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17절에서 18절 말씀을 함께 보실까요? 함께 읽습니다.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너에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너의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네, 그렇습니다. 요나단은 본인이 왕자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고 다윗을 자신의 생명보다 더 아끼고 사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처럼 나에게 있는 그러한 당연한 권리와 유익을 포기하고 다른 사람을 지지해주고 또 그렇게 격려했던 때가 있었는지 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그런 나에게 이익이 되는 그러한 이익보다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일에 나의 유익들을 포기하는 그러한 선한 결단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요나단과는 반대로 자신들의 안위만을 위해 다윗이 숨어있는 위치를 사울에게 고발한 10 사람들이 있습니다. 함께 오늘 본문 19절에서 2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읽습니다. 그때에 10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무이니이다 하니. 아멘. 네, 이처럼 10 사람들은 고발로 인해 다윗이 결국 더 길게 그렇게 도피 생활을 이어가게 되는 그러한 경우가 초래되었습니다. 물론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에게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의 보복이 두려워서 다윗을 배신한 것처럼 10 사람들도 사울 왕에게 해를 당하지 않기 위한 목적으로 다윗의 위치를 알려준 거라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다 알다시피 악은 아무리 이유와 목적이 분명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정당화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점을 우리가 적용해야 합니다. 당장 우리에게 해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불의를 따를 것이 아니라 피해를 감내하더라도 우리는 의의 길에 서야 합니다.
이런 결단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어서 세 번째 단락의 내용인데요. 그것은 바로 10사람들의 고발로 인해서 다윗은 다시 마온 황무지로 쫓겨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다윗 일행은 사울 일행에게 완전히 포위되어 버리죠. 이제 꼼짝없이 다윗은 그렇게 사울에게 붙잡힐 일만 남게 된 것이죠. 그런데 갑자기 사울 왕에게 전령이 찾아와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했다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위급한 상황에 내몰려서 사울은 아쉬움을 뒤로하고 결국 돌아가게 되죠. 이로 인해 다윗은 극적으로 위기에서 벗어나 엔게디 요새로 다시 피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새벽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극적으로 다윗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 중에도 본문의 다윗처럼 여러분 가운데 절대절명의 위기에 몰려있는 그런 분들이 혹시 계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을 극적으로 도우시는 하나님을 꼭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꼼짝없이 죽는구나, 아니면 나는 꼼짝없이 망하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드시는 분이 혹시 우리 가운데 있다면 오늘 본문에서처럼 아주 드라마틱하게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62편 1절 말씀은요, 이렇게 증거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또 한 구절 말씀인데요. 이사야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보라, 하나님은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이 두 말씀이 증거하는 것처럼 위기 가운데 우리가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중요한 조건이 한 가지 우리에게 성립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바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인정할 때예요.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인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극적인 도우심을 우리가 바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오늘 교훈을 꼭 기억하시고 간절히 바랄 때 우리를 도우시는, 반드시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오늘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위기의 순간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하나님의 보호 안에 있음을 깨닫기 원합니다. 고난의 시간이 길어진다 하여 낙심치 않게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내일도 귀한 아까배 말씀으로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